논에 개구락지가 구글거리면 저울 내내 질삼하던 누우는 바구미르 여분댕이다가 찌고 양지밭에 나셍이 파러 댕기네. 눈 녹아 물밴 흙이 집세기로 딛다 오르는 거 틀어내면서 그뜩하게 캐오네. 보름 한긋 따듬어 찬물에 씻어서 파, 마늘, 고추장에 내뜩 버무려서 코르 틀어지도록 초를 듬뿍 쳐서 상무에 올리네. 그둘이 달부 화하네. 쟁일 희살모친 누우는 허연 속옷이 내보이는지도 몰리고 노곤해한 봄잠에 뭐이라고 큰소리가정하네.